이 희류 스킨케어 에버라스팅 라인이 전체적으로 순하고 전체적으로 굉장히 부드러운 텍스처예요. 너무 기본에 충실한 스킨케어였기 때문에 이 스킨케어 맛집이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모든 피부 타입을 떠나서 다 알아야 되는 브랜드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7년차 광고 모델, 뷰티 모델 활동 중인 예진아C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러분 결론만 조금 빨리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진짜 저같이 천사 같은 그런 브랜드를 만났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피부 타입이 건조, 그리고 예민, 홍조, 그리고 트러블은 없는 그런 피부 타입이잖아요. 근데 제가 한 이메일을 받고 너무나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메일 한 통에 그렇게 감동을 받았는지 여러분들한테 읽어드리고 싶은 글이 하나 있어요. 여러 대형 화장품 브랜드 제조사에서 제품 개발팀의 직원으로 오래 근무하였습니다. 건강한 피부를 위한 제품보다는 단가, 마진, 홍보에만 급급하여 본질이 가려진 제품들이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그래서 경험과 진정성을 바탕으로 고심 끝에 제품들을 출시한 신생 브랜드입니다. 오히려 인디 브랜드라서 제품 중심적인 운영이 가능했던 부분이 장점입니다. 원료 단가를 생각하지 않고 효능 원료 중심으로 만들어졌으며 홍보나 광고비보단 제품력에 투자했습니다. 정말 중요한 본질인 화장품 제품력에 초점을 두고 국내 넘버원 제조사 코스맥스에서도 걱정하실 정도로 상당한 고가의 피부에 유효한 성분만을 넣고 유해 성분은 과감하게 배제하였어요. 그리고 성분 및 원료 단가가 비싸도 투명하고 정직하게 제품 가격을 책정하였어요. 여러분, 제가 피부가 굉장히 예민하기 때문에 좋은 제안을 해주셔도 제품이 맞지 않거나 조금 저의 피부와는 맞지 않은 그런 광고 제안을 주시면은 사실 과감하게 광고 진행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바로 희류라는 브랜드인데요. 또 사실 되게 생소한 브랜드죠. 저도 굉장히 처음 들어보는 브랜드라서 약간 좀 고민 끝에 이 희류라는 브랜드와 제품 테스트를 시작을 했는데요. 이 이메일을 통해서 희류에 대한 진정성을 느꼈고 감동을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더욱더 제가 진실성 있게 스킨케어 제품을 소개해드려야 되니까 좀 긴 시간을 통해 테스트 진행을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여러분, 스킨케어 맛집이다. 너무 좋았다. 빨리 무조건 소개를 해야겠다. 너무 예쁘죠, 여러분? 오늘 저의 이렇게 흰 천사와도 같은 <clears throat> 정말 맑고 깨끗한 그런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 의상도 춥지만 컨셉에 맞게끔 한번 의상을 입어봤는데 어떤가요, 여러분? 괜찮다고요? 감사드려요. 여러분, 성격이 굉장히 급하시니까 희류라는 스킨케어 브랜드에 관련해서 빨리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게요. 우선 이 여기에 everlasting, balancing 이렇게 써있어요. 이 메인 성분인 everlasting 꽃수인데요. 이 everlasting 꽃수라는 식물은요, 여러분, 유럽 고도에서 자라나서 강인한 생명력을 지닌 꽃이라고 합니다. 뛰어난 항염 및 피부 재생에 효능이 있는 식물이라고 합니다. 우선 이 희류의 에버라스팅 라인의 공통적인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 항산화와 재생 효과에 좋다. 피부 보습, 장벽 개선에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피부 진정, 보호에도 굉장히 좋고요. 전 성분 모두 EWG 그린 등급을 받은 아주 착한 성분이라고 합니다. 인공향, 인공색소, 그 외 피부 알레르기 유발할 수 있는 성분을 다 제외시켰대요. 오로지 피부 건강만을 생각한 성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 제가 감동을 받았던 포인트가 무엇이냐. 프랑스 이브 비건 인증이 완료가 된 제품이라고 합니다. 동물성 원료 및 불필요하고 잔인한 동물 실험을 완전히 배제시켰대요. 진짜 스킨케어에 굉장히 진짜 진심이시고 비건 인증 제품에 굉장히 공을 들였다. 그래서 제가 감동을 받았기 때문에. 자, 우선은 여러분, 제가 이 제품에 대해서 알려진 바가 없었기 때문에 꼼꼼하게 테스트를 했단 말이에요. 조금 피부가 예민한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도 한번 소분을 해가지고 테스트를 해봐라 이러고 이제 준 적이 있었는데, 테스트 결과 저는 굉장히 홍조에 도움을 주었습니다. 저는 토너를 좀 레이어드해서 많이 쓰는 편인데 피부가 예민했을 때 이 제품 테스트를 했어요. 제가 토너를 이렇게 첩첩첩첩 해가지고 두 번 레이어드하고 이렇게 스킨 패드에 발라가지고 얹혀놨더니 속보습과 홍조에 굉장히 좋았다는 점. 그리고 뭐 자극적이거나 간지럽거나 그런 제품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진짜 놀라웠던 게 다른 제품들이랑 결합력이 되게 좋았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제가 이 토너 제품을 일부러 좀 바르고 비타민 앰플, 뭐 수분에 좋은 앰플, 뭐 피부 장벽에 굉장히 좋은 앰플 다양하게 이 토너를 바르고 일부러 그 위에 발랐어요. 왜냐면은 좀 성분 충돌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일부러 더 제가 꼼꼼하게 테스트를 했었는데 다른 제품들이랑 결합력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토너가 속건조, 수분, 그리고 홍조 이런 거에 굉장히 도움을 줬던 제품이기 때문에 다른 제품들의 어떠한 장점을 뭔가 펴주는 느낌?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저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스킨케어에 굉장히 진심인 편이란 말이에요. 이 제품을 테스트를 하면서 느낀 게 이 스킨케어가 안 유명해지면 안 된다. 너무 기본에 충실한 스킨케어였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꼭 진짜 빨리 써봐야 되는 제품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피부가 굉장히 즉각적인 피부이기 때문에 뭐 하나라도 안 맞으면 바로 올라오거나 바로 간지러워서 우둘투둘하게 올라오는 편이에요. 이 제품은 굉장히 너무 순했고 스킨케어를 딱 바르는 순간 왜 그렇게 저한테 희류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길게 설명을 해주시고 얼마나 스킨케어에 진심인지를 쓰면서 제가 느꼈기 때문에 외출하기 전에 스킨케어를 얼굴에 발라주고 선크림 바르고 얇은 이렇게 쿠션까지 발라줬어요. 근데 홍조가 안 올라왔어. 대박! 화장을 지워주고 스킨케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수까지 맞춰주었습니다. 토너 같지 않은 세럼에 가까운 토너라고도 할 수 있는 게 진짜 촉촉하거든요. 두 번 정도 피부에 레이어드를 해요. 흡수도 진짜 빠르고 결이 부드러워진다고 해야 되나? 토너를 레이어드 해줬으면 팩 해줄게요. 5분 정도 기다려주겠습니다. 알로에 팩 제가 알려드린 거 있잖아요. 그거를 아침 저녁으로 하기 귀찮으신 분들은 희류 토너로 대신에 해도 될 것 같아요. 희류 팩이 수분 진정에 너무 좋고 이 팩을 쓰고 나서 요철이 잘 안 올라오더라고요. 볼 부분 제외하고 결 정리 해주세요. 가장 예민한 볼 부위에 꾹꾹꾹꾹 눌러서 토너를 흡수시켜주세요. 이제 앰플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면 젤리처럼 나와요, 이렇게. 펴바르는 순간 촉촉하게 스며든다. 스킨 바르고 앰플 한 번만 바른 피부예요. 진짜 광이 미쳤습니다. 한 번 더 발라줄게요. 부드럽고 순하게 촉촉하게 발리는 타입입니다. 크림을 보시면은 하얀 색깔인데 살짝 바르는 순간 약간 로션 재질로 되는 느낌? 속건조가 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존에 바르던 그런 로션을 앰플 단계 다음에서 바르시고 이 크림을 마무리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 희류 스킨케어 에버라스팅 라인이 전체적으로 순하고 전체적으로 굉장히 부드러운 텍스처예요. 펴바르는 순간 바로 흡수가 돼요. 진짜 부드러워요, 피부가. 이 토너는요, 여러분, 건성이신 분들은 여러 번 레이어드해서 토너 스킨팩까지 해주시면은 속보습이 굉장히 오래 갔고요. 앰플은요, 좋은 성분이 다 들어가 있더라고요. 부활초, 그리고 병풀 추출, 히알루론산이 들어가서 수분과 진정에 굉장히 도움을 주었던 그런 앰플입니다. 부활초라는 거는요, 여러분, 강인한 생명력을 지닌 식물이에요. 이 피부 본연의 어떠한 건강함을 약간 이렇게 진짜 강인하게 <laughs> 해주는 그런 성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약간 저한테 잘 맞았었나 봐요. 그리고 이 에버라스팅의 크림은요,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홍조에 굉장히 도움을 주었기 때문에 이 무슨 성분이 들어가 있지? 하고 보니까 윤기와 장벽 강화에 도움을 주는 퀸즈랜드넛 오일, 시어버터, 드럼스틱 씨 오일까지 함유가 되어서 아, 그래서 피부를 이렇게 보호해주고 홍조가 가라앉게 해줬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홈 케어에 굉장히 신경을 쓰는 타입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스킨케어를 만나면 너무 기분이 좋거든요. 쓰면서도 너무 기분이 좋고 예민해졌을 때 이 스킨케어로 내가 진정을 해야지 기분 좋게 저는 홈 케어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기본에 충실하면서도 착한 브랜드이면서도 착한 성분을 다 때려박은 희류라는 브랜드가 저는 여러분 진짜 꼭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사실 건성에도 굉장히 좋지만 친한 친구는 수부지거든요. 친구도 너무너무 좋았다고 했기 때문에 좋게 떳떳하게 소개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브랜드를 여러분들이 잘 모르니까 약간 반신반의, 의심 의심 이렇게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제 사비로 5분들한테 토너를 여러분들한테 써보게 하고 싶어요. 왜냐면은 희류라는 브랜드를 여러분들이 조금 잘 알지 못하시고 저도 사실 희류라는 브랜드를 처음 알았기 때문에 생소하실 수도 있잖아요. 희류라는 브랜드를 조금이라도 더 아셔서 좀 이렇게 주변에 입소문도 좀 내주시고 하면은 너무 좋을 것 같은 마음에 소소하지만 5분께 저의 사비로 토너를 선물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날씨가 더 추워지고 더 건조해지는 계절이기 때문에 이 희류의 에버라스팅 라인을 여러분들이 써보시고 피부의 건강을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직 피부의 건강만을 고집하고 착한 성분으로 론칭이 된 브랜드이기 때문에 많이 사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희류와 사랑에 빠졌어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건강 유의하시고 피부 건강 유의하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편하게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진아C.